갈라디아서 사 장, 신약성경 삼백오 페이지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에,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아, 그냥 읽어서는 쉽지 않은 내용일 수 있습니다. 아, 아, 중요한 주제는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어떤 아, 규칙을 지키거나 도덕성을 함양시키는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화된 것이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주제를 꼭 붙들고 오늘의 본문을 이해하기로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나오는 중요한 대조는 종과 아들입니다. 율법 아래 있을 때는 너희가 종이었다. 그 얘기를 자꾸 하죠. 종이란 아들과 뭐가 다른가 생각해 보십시오. 아들과 아버지는 조금 우리나라같이 가부장적인 사회에서는 부자지간이라는 건 넘을 수 없는 간격을 말하는 것이 됩니다. 그 우스개 얘기로 예전에 이항복 대감과 그 이덕형 대감이 선조를 모시고 있을 때에 하도 둘이 서로 자기가 아버지라 그러고 상대방을 아들이라고 농을 하니까 선조 임금이 하루는 직접 그 둘 사이의 관계를 확인시켜 주겠다라고 해서 종이에 하나는 아비 부자를 쓰고 하나는 아들 자자를 써서 제비 뽑기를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어, 이항복 대감이 그걸 받아서 제비를 뽑아서 보더니 막 좋아하더래요. 그래서 아, 저 아비부자를 뽑은 모양이구나 그랬더니 이덕형 대감도 뽑아, 뽑아서 펼쳐보더니 막 좋아하더래요. 그래서 이상해서 이덕형 대감은 뭘 뽑았어? 그러니까 아비부자를 뽑았습니다. 그럼 이항복 대감은 뭘 뽑았어? 저는 아들 자자를 뽑았습니다. 그럼 아들이 됐는데 뭐가 좋아서 그렇게 웃어? 이항복 대감의 대답이, 오늘 이덕형 대감은 아버지를 얻었고 나는 아들을 얻었으니 <laughs> 그 아니 기쁘겠습니까? 라고 얘기했답니다. 아, 이, 이 농에 배어있는 우리나라의 넘을 수 없는 권위, 위계 질서가 아버지와 아들인데 히브리인들에겐 그렇지 않습니다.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것은 유업을 이을 자, 기업을 이을 자, 상속자로서 아버지와 동격이고 그 대비되는 건 종입니다. 종은 아버지의 종도 아들의 종까지 그냥 이어지죠. 늘 종이죠. 아버지 때 종노릇 했다고 해서 아들 때에는 격상되는 게 아니라 아들에게도 종이죠. 그러나 아들은 아버지와 아들 사이는 그건 다릅니다. 말하자면 우리로서는 그 개념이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이렇게 마음속에 그 얼른 들어오지 않는데 대등한 관계입니다. 우리 정서에서는 아버지와 아들이 대등하다 그러면 그 웬 그 몹쓸 소리를 하나 싶은데 그런 개념이 아니고 어, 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렇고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것도 어, 바로 그런 개념 속에서 종과 아들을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 아래에 있을 때는 우리가 종이었다라는 거는 뭐냐면 율법은 그 율법을 지켜야 하는 사람들과의 사이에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형성하지 못한다 이겁니다. 강요하는 요구만 할 뿐 그 대상을 보호하지는 못합니다. 아버지는 자기 아들을 보호하고 상속자로서 키우지만 율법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부자지간 같이 묶지 못합니다. 그것은 계속 강요할 뿐입니다. 이것을 지켜라, 저것을 지켜라 라고 강요하고 지키는 걸 도와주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지키지 못하면 정죄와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자지간이라는 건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자녀라는 것은 그렇게 혹독하고 냉정하게 다룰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부모가 자식을 자기의 생명을 이을 자로, 자기의 명예와 지위를, 가업을 이을 자로서 대우하지, 그렇게 기계적으로 혹은 규칙적으로만 그렇게 대할 수는 없고, 그러는 부모는 있을 수 없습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 문제를 그러니까 가장 중요하게 사 절 보시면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게 무슨 뜻이냐? 갈라디아서식으로 얘기를 하자면 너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다 이거죠. 너희는 법 아래 놓여 있지 않고 강요와 강제 아래 있지 않고 돌보심과 아끼는 대상이 되었다. 예수를 믿는다. 예수를 보내셨다는 것은 그런 뜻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칠 절도 그러므로, 뭐가 그러므로죠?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들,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로마서 육 장에 가면, 우리가 로마서 육 장을 볼 때 여러 가지 각도에서 또는 그 풍성한 내용을 이렇게 저렇게 살펴볼 수 있는데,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종과 아들의 대비라는 관점에서 로마서 육 장 팔 절 이하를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육 페이지 로마서 육 장 팔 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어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구와 묶여 있는가라는 관계가 바뀌었다는 것이죠. 죄에 대하여 죽었고 하나님에 대하여 산 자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그것을 구원을 얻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구원을 얻었다는 것은 어, 죄와 사망이라는 정죄와 심판 아래 있지 않고 우리를 아끼시고 돌보시고 편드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것을 로마서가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 예수로 말미암아 법 아래 있지 않고 하나님 아래 있고 은혜 아래 있고 정죄 아래 있지 않고 은혜와 구원 아래 있다라는 것이 성경 전체의 가르침이며 우리의 신앙 고백의 진실한 그 핵심입니다.
조금 더 보죠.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우리 평소에 이 로마서 육 장을 읽으면 그렇다, 이제 나는 죄가 우리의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인 바뀐 신분, 바뀐 자리에 왔으니 신자답게 살아야 한다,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얼마든지 또 그렇게 읽어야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오늘 갈라디아서 사 장을 이해하고 보자면 지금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너희가 죄 아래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음으로써 비로소 너희는 마음껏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됐다라는 구별을 가집니다. 마음껏이라는 것은 죄 아래 있을 때, 율법 아래 있을 때 강요되던 것과는 다르다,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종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종으로 묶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묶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강요하시지 않습니다. 아, 나중에도 살펴보겠지만 하나님 사랑의 놀라움은 당신의 사랑이 희생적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사랑은 그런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보상을 원치 않습니다. 사랑은 주는 것이고 사랑은 강요하지 않습니다. 강요해서 사랑하게 만드는 것을 사랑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나의 사랑에 보상을 하느냐 마느냐와 상관없는 것입니다. 그때만 우리는 로마서 오 장 팔 절을 제대로 이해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사실은 신앙의 현실에 있어서 우리가 율법적 두려움을 가지고 자신을, 자신의 신앙을 성찰하고 격려하고 겁을 먹는 것 좋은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심해야 할 것은 기독교 신앙은 그것보다 큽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셨기 때문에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종이 두려워서 주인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로운 자녀로서 아버지를 섬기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여러분에게 겁을 먹는 것보다 도움이 되지 않으면 이 말씀은 인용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해보면 현실적으로 성도들이 자신의 신앙생활에 대해서 만족하는 사람은 사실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했다라고 늘 그 회개하고 후회하고 자책하는 것이 신앙인의 현실일 텐데, 잘못했다고 느꼈을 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아, 나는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답게 살겠다라고 아무 때나 돌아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시면 다 됩니다. 잘못한 것을 만회하고 돌아오려는데 훨씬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동안 잘못했던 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우리는 영영이 못 돌아옵니다. 더 어쩌면 진심을 가졌기 때문에, 더 순결한 신앙을 추구해서 못 돌아옵니다. 마치 생각하기를 나 같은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 하나님께 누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 생각은 기특한 생각이지만 신앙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어느 때든지 돌아오셔야 됩니다. 어느 때든지 하나님을 향하여 진심을 쏟아놓고 헌신하고 그를 향하여 달려가는 것 외에 그것을 대신할 신앙의 다른 어떤 결단도 실천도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어서 더 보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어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이건 전혀 무슨 얘기냐 하면, 물론 당연히 어, 죄를 따르고 어, 악한 짓을 했을 때 얻는 게 뭐였느냐? 그 허망한 것을 알지 않느냐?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구원을 얻었고 진리와 생명 가운데 인도함을 받았으니 영생을 위하여 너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라. 맞습니다. 그게 지금 로마서 육 장입니다. 그러나 이 구분을 갈라디아서에서는 왜 지금 조금 다른 시각으로 보려고 하느냐 하면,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는 무언가 해서 자격이 있고 가치가 있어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다를 얘기하려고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이, 이 어찌 보면 더 쉽고 더 근본적인 얘기가 아닌 이상한 얘기로 우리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종과 아들이라는 대비를 가지고 우리에게 허락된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이며 우리의 자격과 조건과 상관없는 하나님의 은혜인가.
그 신앙을 확인하는 데 있어서 자신을 확인할 것이 아니라 언제나 이 구원을 예수 안에서 허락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하고 거기에 근거해야 된다를 말하기 위해서 시각을 다른 쪽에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육 장의 이 얘기도 너희 자신을 죄에게 종으로 드리지 말고 의에게 바쳐라 하는 내용도 무슨 얘기냐 하면 너희가 받은 구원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람답게 만든 자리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상화한 것이다. 그 전에는 하나님 아닌 것에 너희를 바쳤던 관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삶과 하나님 아는 삶을 구별해라. 그것이 윤리적이냐 도덕적이냐라는 문제로 확인하지 말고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으로 구별해라 이겁니다. 다시요, 여러분들 이 부분을 조금 더 분명하게 하지요. 내가 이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옛날에는 하나님 없이 살고 하나님 몰랐다. 하나님 싫어하는 삶을 살았고 이제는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겠다. 이렇게 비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비교는 하나님을 동원하고 있지만 은연중에 저 밑바닥에 윤리와 도덕이 있습니다. 윤리와 도덕이라는 차원에서의 종교가 있습니다. 구원해 주셨는데 구원받은 자답게라는 말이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종교적입니다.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는 그렇게 얘기를 하면 금방 봐라, 나는 신자답지, 너는 아니지 라는 자기 증명으로 자기도 모르게 자기 안에 어떤 근거로 돌아오더라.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하나님을 아느냐, 하나님이 너에게 당신을 알리셨는가를 구별하라. 하나님 모르던 시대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느냐, 하나님이 너 찾아오셨다. 거기에만 근거를 세우고 그것만을 기준으로 삼으라. 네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 다우냐, 헌신을 하느냐, 결단을 내리고 있느냐 다 구별하지 말고 예수 안에서 찾아온 하나님을 아느냐, 그것만 구별하자. 너 하나님을 아느냐, 하나님이 네 아버지시더냐, 네 주인이고 네가 종이더냐, 그것만 말해라. 예수를 믿어서 네가 알고 있는 신앙 고백의 핵심이 뭐냐? 하나님이 네 주인이고 네가 종이냐? 하나님이 아버지고 네가 자식이냐? 그것만 묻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그러죠? 끊임없이 율법주의라는 것, 자기 안에 근거를 가지려는 것이 우리의 신앙을 확인하는 유일한 법칙으로 자꾸 자리를 뺏고 들어옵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있는 지금 제일 큰 문제도 뭐냐 하면 예수를 믿었으면 뭔가 달라야 되지 않느냐. 이 말이 틀린 거 아닌데 그 달라야 되는 것이 근거를 자신에게서 세운다 말입니다. 근거를. 나는 은혜를 받을 만해서 은혜를 받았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을만 해서 죽었다로 가더라 말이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을만 해서 죽은 게 아니라 예수를 보내어 그의 죽음으로 나를 하나님이 불러내셔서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지 내가 자격이 있어서 이 자리에 있지 않다. 이 문제를 제발 혼동하지 마라. 이게 갈라디아서입니다. 뭐라고까지 사도 바울이 흥분했었죠? 내가 전한 복음 이외에 복음을 전하는 자가 있으면 저주를 받으라 라고 한 얘기입니다. 왜 이 얘기를 해야 되죠? 여러분이 가장 낙심했을 때, 가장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고 믿음에 대하여 의심과 두려움을 가질 때 그 근거가 뭐냐 보면 내가 자격이 없다는 것일 겁니다. 그 큰 은혜를 받고도 이렇게 살면 되겠는가? 나는 하나님이 택하지 않은 사람인가 보다. 그래서 뭐 하죠? 죄인으로 돌아가서 새로 들어오는 죄를 다시 짓고 갔다가 회개하고 다시 세례받고 다시 구원을 확인하는 이 과정을 겪고 싶어진다니까요. 자꾸만 뭐를 하고 싶어서 처음부터 새로 잘 시작하고 싶어서. 처음부터 새로라는 건 없어요. 우리의 처음부터는 언제나 예수로부터만 처음이에요. 예수 때문에, 때문에 처음이 있었고 예수 때문에 지금이 있고 예수 때문에 영원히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 확인하시겠습니까? 그게 지금 로마서 얘기입니다. 뭐가 다른가를 보라죠. 예수, 예수로 인하여 이 구별이, 이 간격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부르셨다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심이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하신 분이 아닙니다. 아, 이게 좋죠? 이 표현이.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하셔서 구원한 게 아니라 우리를 기뻐하셔서 구원했습니다. 우리가 투자할 만해서 라든가 장래를 내다보고 은혜를 베풀거나 복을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셔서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것은 성경에서는 이렇게 요약되어 있는 또 권면되어 있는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와보시겠습니까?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혼자서 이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셨으면 여러분 얼마든지 적용하실 수 있고 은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 우리 기뻐해야 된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쁘시게 하기를 원하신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얼마든지 이렇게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갈라디아서의 시각으로 보자면 오늘 이 얘기는 전혀 이 얘기입니다. 주 안에서입니다. 내 안에서 기쁨과 자격을 논하지 말고 보상받을 조건이 있다고 생각해서 기뻐하지 말고 내 안에서는 기뻐할 일도 만족할 일도 감사할 일도 없을지 모른다. 너 스스로가 자책과 회한밖에 없을지 모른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을 때, 예수를 보내셨을 때 너를 기뻐하시고 너를 즐거워하사 그 아들을 보내셨던 것이니라. 이렇게 읽으라는 거죠. 아무 때나 그렇게 쓰십시오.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여러분이 가장 자신의 신앙과 자신의 현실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자신 없을 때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어떻게? 주 안에서. 주 안에서가 무슨 이유인지를 알고 무슨 조건인지를 알고 기뻐하십시오. 마음껏 기뻐하십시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 쓰는 말로 정말, 정말, 정말 다짐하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 다 같은 과정을, 다 같은 그 어, 정도를 겪습니다. 아, 자책과 아, 아, 회한이라는 아, 그 과정을 겪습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우리의 어떤 것을, 우리의 정체성이나 우리의 미래에 대하여 안심할 수 있는 것은 조건밖에 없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물고 늘어지죠. 그리고 자신을 들여다보면 기독교 신앙은 자신 안에는 조건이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참으로 놀라운, 그리고 조심해야 될 부분은 그겁니다. 자신의 신앙 고백을 확인하기 위하여 자신을 돌아다보면 신앙 고백이 성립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를 보셔야 됩니다. 예수를 보시면 그 안에 이유와 조건이 있습니다. 그게 갈라디아서가 지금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일 때문에 여기 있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가 적용됩니다. 관용이란 뭐죠? 넉넉한 자의 베품입니다.
우리가 왜 넉넉하죠? 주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주셨다는 의미와 뜻에 우리가 성경의 가르침을 제대로 적용한다면 우리는 부족할 것이, 모자랄 것이, 걱정할 것이 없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요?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러분, 심리적인 치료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꽉 믿기만 하세요. 이거는 우리끼리, 우리끼리 서로 우리끼리 격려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성경적인 근거 없이 우리가 서로를 안심시키는, 말하자면 그 근거 없는 격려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이 하는 격려는 예수 안에서입니다. 예수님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예수는 우리를 위하여 오셨고 우리가 죄인 될 때 오셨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수치를 당치 아니하리로다입니다. 거기에 그 이상 무슨 더, 어, 무슨 더 약속이 필요하겠습니까? 이게 지금 갈라디아서 얘기입니다. 우리는 이 내용이 아까 제가 반복적으로 나온다고 했는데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에 나오는 것을 봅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삼 페이지, 삼백삼십이 페이지, 페이지가 한 페이지쯤 틀리는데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제가 옛날에 보던 개역 성경은 삼백삼십삼 페이지였어요. <laughs> 개역 개정을 보니까 삼백삼십이 페이지가 됐는데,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제가 여러 번 음, 여러분들에게 가르쳤던 내용입니다. 스스로 기뻐하려는 거 아닙니다. 항상 기뻐하게 하겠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한 번도 너희에게서 눈을 떼지 않고 귀를 닫지 않고 너희 기도를 들어주리라. 범사에 감사하라. 아무리 사소한 것도 내가 지키고 동행하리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우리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의 대상이고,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를 그의 자녀로 우리를 묶으십니다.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 사랑을 입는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입니다. 우리 부자지간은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넘을 수 없는 권위와 위계 질서의 불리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누구인가를 오늘의 말씀으로 기억하셔서 어, 여러분의 신자된 인생을 스스로 스스로 손해보시지 말고 언제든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그의 기뻐하심과 사랑의 대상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무엇으로도 여러분을 흔들 수 없는, 나를 흔들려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건을 취소시키라 라고 어, 반문하는 여러분들의 튼튼한 신앙과 승리하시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사랑을 입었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을 후사들입니다. 우리가 누구에게도 우리를 종으로 내어줄 수 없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가 하는 성경의 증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를 정죄하는 일과 자책하는 일을 놓고 예수 안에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명하시고 그것을 하나님의 기쁘신 뜻으로 갖고 계시다는 것 기억하여 우리의 현실을, 우리의 존재를 하나님 앞에 기꺼이 바치는 참다운 자유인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